어두운 골목의 희미한 불빛 속에서 빚의 전사가 걷고 있으며 그의 자세는 절망을 반영합니다. 조용한 상담실에서 상담가는 차분하게 재정 회복의 뉘앙스를 설명합니다. 빚의 전사는 자신의 재정적 미래의 무게와 씨름하며 열심히 경청합니다. 운동 프로그램과 개인 재활은 서로 다른 요구사항과 결과를 가집니다. 빚투사는 응답합니다. 제 특정 상황에 어떤 옵션이 더 나은지 이해해야 합니다. 빚의 전사는 법원 앞에 서서 심호흡을 하며 그의 전투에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희망과 긴장이 뒤섞여 있으며 그의 인생을 바꿀 결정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묵묵히 보여주고 있다. 새로운 결의가 그의 얼굴에 새겨진 채 그는 자신의 운명에 맞설 준비를 하며 법원으로 들어선다. 그의 초라한 방에서 빚의 전사는 재활 문서를 꼼꼼히 살피며 삶의 통제력을 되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의 책상은 정리되어 있어 그의 재정적 혼란 속에서 질서의 등대와 같으며 구원의 길을 약속하는 책들로 가득 차 있다. 그는 빚의 무게에도 굴하지 않고 지칠 줄 모르고 싸우며 눈앞의 페이지에서 한 줄기 희망을 찾고 있습니다. 빛나는 공원에서 빚의 투사가 앞으로 나아가고 그의 얼굴은 새로운 희망과 행복으로 빛나고 있습니다.